12. 장 모세가 구수 여자를 취하였더니그 구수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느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 언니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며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며 여호와께서 그룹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 위에 서시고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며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화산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주와 말하기도 하고 니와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온 집을 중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사를 보거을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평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이 걸려 누는 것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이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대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운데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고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 혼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부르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데 그를 고쳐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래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함이 진영 밖에 이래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시기까지, 흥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로스를 떠나 바람 방향이지내침니라 십삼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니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바나나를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이 가문 직하집파 중에서 지휘관 된자 하나 한 사람씩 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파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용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을 이러하느라루벤 지파에서는 산골의 아들 삼무하여 시몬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바, 사바시오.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렙이오 이스라엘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바리오 이브라임 지파에서는 누나의 아들 호세하오 비녀민 지파에서는 라비의 아들 팔디오 스푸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오 요셉 지파고 은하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오 단 지파에서는 그 말리의 아들 암메리오 아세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수드리오 란벨리 지파에서는 웹시아 아들 라비오 갓 지파에서는 마우의 아들 구로엘이니 이는 모세가 다른 종의 테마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누의 아들 호세아를 용서하라. 불렀더라 모세의 가난한 땅을 정탐하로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게 네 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고그 땅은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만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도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노하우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또그 땅이 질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 이 올라가서 난 정탐하되 신 광야에서부터 하터 어기 루브에 이르렀고 또 내륙으로 올라가서 해브론에 이르렀더니. 이르렀으니 헤브론는 애국 소왕보다 칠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자손 아이만과 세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쟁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나무 막대기에 개어 달매고 또성녀무화과의딴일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쟁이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돈한 길에 마치고 돌아와 파란 광야가 됐으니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에 오늘 회중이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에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증 과연 그 땅에 젖과 구류 그런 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땅거주민는 강하고 성업은 견고하신 그뿐 아니라 거기서 아닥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렛 이는 남방 땅에 거주하고 했으니라 여부시이가 아무리 이는 산지에 거주하고 가난 이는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도 있다. 갈래비 모세 앞에서 백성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이 이길 바 하나, 그와 함께 올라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이 올라와서 그 밑으로 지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느라 하고, 이스라엘 주선 앞에서 그 중탐한 땅을 압황하 이르되, 우려 둘러다니며 정탐할 땅은 그거주민의 숨긴 땅이여, 거기서 보는 모든 사람, 백성은 신장이 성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내 피를 후손인 아나자 손의 거인들을 보았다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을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십4장 오늘 회중이 소를 높여 부르지며 백성의 반대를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못 막으며 오늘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국 땅에서 죽었거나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최자가 사례를 피하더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리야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시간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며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이 정탐한 자중 눈에 아들 여우사와 여분의 아들 갈레비 자기들 옷을 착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회중에 말하였는데 우리가 돌아다니며 정태마땅 하시는 아름다운 땅이란 여호와께서 우리를 믿고 하시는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해 드리시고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전과 우리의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그땅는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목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도 놓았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하지면 그들을 돌려 치료하는데 그때 여호와 영광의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나타나시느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종을 행할 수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죄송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뛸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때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 을 인도하여 내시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 거주민에게 전할 힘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시면 그들로도 들었으니 곧주 여호와께서 대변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있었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빔 가운데서 밤에는 구름이 불빛 가운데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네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이 인도에 능력이 없었으므로 방려에서 죽었다 하리이다 이제 고함느니 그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본능을 나타내 없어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비를도 대하시고 인자가 많은 죄악과 호물을 사하시나 형벌을 받을 자는 별 담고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사십일기갑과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려 하신다. 구이 주의 인자심을 인자할 공을 대하을 따라 이 백성을 취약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시고 거 사하시옵소서. 여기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심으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모든 세계에 충만한 것을 두고 명세하노니 데 영광과 의국과 범여에서 행한 보고서도 이것이 열번내 이점을 보고서도 이같이열 번이나 나를 치어먹고 내 몫을 존중하지 않으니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을 조상들에게 명세한 땅을 글빵 꼭 보지 못할 것이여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클렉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울려 따라선 즉 그 같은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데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레의인과하나이 골짜기에 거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의 길을 따라 광야로 돌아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삼는 참을이었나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해 내 삶을 도움이 세우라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너의 시체가 이 공에 엎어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시체 이상으로서 개수된 자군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누나들 요우사웅의 그이 너희 사이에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을 겨우 타고 들어가지 못하를 너희가 사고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의데려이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르기와 너희의 시체는 이 공양에 엎드려 죽고이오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발을 건조를 짓고 너희의 시체가 공양에서 손을 대기까지 40년의 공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라 너희는 그 땅을 경탐한 날주 수인 4 1에 어, 하루를 위안으로 쳐서 그 사심이 아닌가 너희의 죄악을 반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시어하면 어떻게 되었는지를 알리라 하셨다하라 날요와가 말했거니 왕모여 나를 거역하는이 악한 온회중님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생활이니 그들이 이 공양에서 소멸되어 거기에서 죽이리라 모세 보내고 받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땅악평을온회중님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그 땅에 대하여 악평하들 때린 호와에서 좋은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누네 아들 요소와 여분의 아들 글랩이 생존하느라 모세가 이 말로 미스라엘뿐 저순이 깰림 백성의 니 그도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를 되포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고백해야 할 셈입니다 모세가 이르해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눈을 알까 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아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조가 앞에서 피할까 하라아말의인과 가난이 너희 옆에 있으니 너희가 극 가리 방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대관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할 시대를 막아 그들이 그래도 삼국대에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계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 내로와 그들을 붙들고 후로까지 이르렀더라 십오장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씀을 일치되 이스라엘을 손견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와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바즈나 건제나서운을 받는 제사나 낙건제나정망조를 기에 순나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 그러한 선물을 드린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4분의 1 흰을 섞어 여호와께 소재로 드릴 것이며 번제로는 다른 체사로 드리는 체물이 어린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흰을 준비할 것이 순령이면 소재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흰을 섞어 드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흰을 내릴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 것이오. 번제로는 소원을 받는 소사구나화목제로 수송한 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풀자로 고운 가루는 십분의 삼 에바의 기름 반기에 섞어그수송하지와 함께 데리고 전지로 포도주 반흔들 들어 여호와께 향기로운 가지를 삼일 짓느라 수송하지나 순양이나 어린 순양이나 어린 울 소리는 그 말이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를 먹게 하라 노 너희 중 번통 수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가를 들일 때에는 그법들어할 것이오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너희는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가를 들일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전권 너희에게나 거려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윤리이니 너희의 대대로 명하는 윤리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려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말씀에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말하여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한 들어가고 그 땅에 들어가고 난그땅에양시을 먹을 때 여 요, 와께 거, 지, 를, 들이, 들이, 이에이음이들곡들 가루 떡을 거들로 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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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처음 이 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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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대대의 거절 여호와께 거절을 드리지니라 그 너희가 그 범죄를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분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그 여호와께서 모세가 아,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여호 회중이 불순히 범죄했든 옹 회중을 수송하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 화제로 드리고 그대로 모세에 소재와 종제를 드리고 수송하지 한 마리를 수염 한마리를석재적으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배중 위에 속장을 그들이 사항을 빠뜨린 이그 부지중의 봉사이며또 부지중의 봉기장으로 말미만 물과 그 화재와 소재들을 여호하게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배중과 그들 중에 거래하는 태국인도. 사함을 받은 것은 그는 빅스 형이 부중에 범죄할 수 있느라 만에 한 사람이 부중에 범죄하면 일년 다음에 염소를 없애자고 드릴 것이오 제사장은 그 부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그 죄를 위하여 죽죄 하여 그죄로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중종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 거류한 타국인이든지 누구든 부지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고 아니, 어떤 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보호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호하는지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취하고 그의 명령을 복용했은 적 그의 제약이 자기 인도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질 거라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주할 때, 때 안식에 어떤 사람이 남아하는 곳을 발견한 지라 그 남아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와르니가 오늘 배려한 곳으로 끌왔으나 어떻게 철제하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곳으로 가도 여호와께서 모세의 일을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 지도 오늘 배중이 지명밖에 서 돌로 그리칠 지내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지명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죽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하 자라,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씀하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땅 귀에 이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에 이에돌아와라 이슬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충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양심을 욕심에 따라 운명하지 않게 하기 명령이라 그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으로 걸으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느님이라. 나는 너희 하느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국 중에서 인도해 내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느님이더십 16. 레위 중손, 레위 중손과 손자, 이사바리의 아들 고라와, 루벤저스와 겔리아비의 아들 타다니가, 아비라미가 벨레세프, 네모니, 타 아 담을 짚고 이스라엘 자손 종이에서 택함을 받은 자군회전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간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이어면서 모세를 거슬러 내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안아 거슬러 그들에게 이 일대 너희가 붙이지나도 다 멸종이 다가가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게 주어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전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업태때거복호라와 그의 모든 무이니 말일 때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 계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고 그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내 모든 인리는내 형로를 가져다가 내 형로 앞에서 그 형로를 팔아잡고 그 위에 형로를 둬라 그때 여호가께서 택하신 자를 고라가게 되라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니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저분들을 들려가 이스라엘은 하나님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의 성망에서 봉사하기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시니 너희에게 즐거운 일이 있느냐 하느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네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건들 너희가 오히려제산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희 무리가 다 모여서 뭐할 고을 했다 아니이 어떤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모세가 엘리야앞에게다니가 아들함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내가 우리를 적과 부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저을이길기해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내가 우리를 적과 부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마트포도도 우리 기업으로 취치하니 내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않냐 하겠노라 모세가 시민도하여 여호와께 여짜고된 주는 그들의 한물을투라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낙이 한마리도 빼앗지 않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야지 아니하였나이다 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원을 부리는 아론이랑 함께 내 여호와 앞으로도 하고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부은 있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명은 모두 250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고다가 불을 닫고 향을 그 위하고 있고 모세와 아론이가 더불어 회망군에 선대라 보라가 온 회중에 회몽을에놓아 모아 놓고 그두사람은 대중가락 위에 여호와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느라 여호와께서 모세와왕 아론이 말씀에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 있었던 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말해 하느라 그두 사람이 어깨를 이르되 하나님이 형부를 육체의 성령 하나님이여 하늘을 본 지에 꺼내라 오늘 회중에 게 진정하시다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씀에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을 이르게 되 너희는 보라와 타다니가 아비라미 장막 사관에 있었던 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라에이로러 가니 이스라엘 장례들이 따르더이 모세가 어 회중에게 말하였되이 악인들의 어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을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은 모든 지옥 중에서 노인도 멸망할 것두려워하그에 무리가 고로와 다단과 아비라의 장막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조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장막문에서 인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시여 나의 예미로함이 아닌 줄을 이르로 말미암아 곧이 사람들을 죽인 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한 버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볼과 같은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시며 아니고 니마 만일 여호와께서 세 일을 행하셨땅이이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을 삼켜산 채로 수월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아니라 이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걸려지느냐땅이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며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상체로 수월에 빠지니요. 그 땅이 그 위에 덮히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에서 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을 듣고 도망하는 일되 땅은 우리도 삼키가 두렵다 하였고 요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양하는 이백오십 년을 불사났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다. 너는 제사 아론의 아들 엘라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형론을 가져다가 그 불을 타는 것을 쏟더라그 형론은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야겠거니와 그들이 형론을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형론과 거룩하게 되었으니 그 형론을 쳐서 재단을 쌓는 쌓는 철판을 만들라. 여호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다 신처럼. 제사장 엘르하살이 불탄자들이 드렸던 노후의 황물을 가져다 맞춰서 재단을 쌓아서 이스라엘 조선의 지킨 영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조선이 아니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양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며 또 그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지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조선이 오늘 배중의 모세와 아론을 본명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목숨을 죽였다 하고 배중이 무혐의 모세와 아론을 칠때 회망을 바라보는 주 구름이 회망을 덮었고 여호와 영웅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의 회망 앞에 이름이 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니 너희는 임회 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라 하노라 하시니 그두 사람이 엎되있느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내다는 형물을 가져다가 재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형을 피워가지고 급히 임회 중에게 넘가서 그들을 위하여 접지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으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즉백성중에 연명이 시행되었는지라 이에 목성을 위하 숙제하고 죽은자와 산자 사이에서 쓸때 연명을 고치느라 고라 의 일로 죽은자외 연명의 죽은자가 14,700명의 뿔하 연명이 그치매 아론이 회만 본 모세에게로 돌아옵니다.